어.
투어로 했는데
아,
나랑 동갑?
한 명씩 뭔가 귀여운 얼굴을 했다가 좀
네.
형인 줄 몰랐어.
웃긴 거
아,
음.
하는데 그 얼굴 했어요.
너무 매력있어 진짜 미르 스파이더.
<laughs>
감사합니다.
의주 씨랑 저희랑은 그 인연이 있잖아요. 그 마마 메이트 맞아요 맞아요.
마마 마마메이트.
아,
그거 엄청 많이 떠요. 제가 이렇게 안 또 했다고.
아,
아, 맞아요.
네.
마마메이트.
마음이
저는 저랑 동갑인 줄 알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맨날 마마메이트 끝나고 한 몇 개월 동안 의주라고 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말을 안 하는 거야. 나 몰랐어.
왜요 왜요 왜요? 어떻게 된대요?
나
동갑 아니에요?
아니에요.
반말하고 있는지 몰랐어요.
의주라고 했었는데,
네.
공삼.
아, 존댓말은 썼어요. 막 엄청 막 저희가 많이 볼 일이 없었으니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의주 뭐 뭐 그랬어요?
재현.
이렇게 했었는데 성호가 야, 너 의주 형이랑 친해?
네.
그래가지고 어, 어느 정도 알지?
아, 형?
그랬는데 의주 형이야? 이래가지고 어?
아, 그래요?
형이라고? 형!
저 몇 년생이세요?
저는 공이 년생.
이천삼 년생이거든요. 아, 죄송해요.
한 살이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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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뭐 반말로 해도 얘 얘네도 다 그냥 주주라고 부르는.
죄송해요 형. 아,
어, 주주.
어, 주주.
어, 주주 귀여운데요?
주주.
응.
어, 주주 뭔가 주주 약간 권위 있어 보이는 그런 말인데요.
주주 귀엽죠?
어, 주주 너무 귀여운데?
주주. 어, 주주.
섹시 주주.
섹시 주주.
어우, 섹시 주주.
어, 어, 섹시 주주.
섹시 주주.
섹시 주주.
섹시 주주.